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성령의 더 깊은 역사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갈보리산, 갈보리 산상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순간을, 순간은 영광스러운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갈보리 산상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순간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셨겠어요? 아무려면. 이 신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시지만 그, 그 고난 고통이 얼마나 어마어마한데, 여러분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기도하셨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고난 고통이 심할 것을 아시니까 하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잔을 옮길 수 있으면 옮겨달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어마무시한 저 고통을 저 예수님이 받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게 영광의 순간이었겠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주님께서 나무에 달리셨다는 것은 곧 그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결국 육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clears throat> 저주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앞에 방송에서 <clears throat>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면 알게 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했는데 그분 이야기를 한 김에 이어서 또 해드릴게요. 그 이제 그래가지고 그분이 자기 사업을 정리를 했어요. 그 정말로 너무 정확하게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제 말이면 믿겠, 그, 했겠어요? 자기들이 생각해도 이건 정말 뭔가 있구나 한 거죠. 그래 되고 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 다시 저 시험을 하더라고요. 하루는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자기도 안수집사고 나도 안수집사인데 <laughs> 물론 제가 뭐 안수집사는 먼저 됐지요, 되기는. 그렇지만 뭐 나이도 내가 그 사람보다 두 살인가 더 많은 걸로 아는데 모르겠어요. 뭐, 뭐 여차적하면 막 야자하고 그랬으니까 그, 그, 그 친구가 그 엉터리거든. 뭐 좀 사람이 그러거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받았더니 자기 어머니 저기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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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추도, 추도, 추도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돌아가신 날이라는 거예요. 제삿날이지. 그러니까 시샘말 속, 저, 다 믿지 않는 사람들 이야기하면 제삿날이에요. 그런데 절 보고 와서 설교를 해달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지요. 물론 그 얘기를 하는데 벌써 전화통화하는데 이 뒤로는 그 사람이 절 시험하는 이야기를, 시험하는 생각, 시험하는 그 의미 뭐 이런 걸 다 알게 해주셔서 다 알았죠.
그러면서 통화는 하면서 무슨 소리 하고 있냐. 예? 집사님도 뻔히 알면서 통합 측이 얼마나 저 평신도가 어딜 감히 가서 남의, 남의 추도 예배를 저, 저 했다가는 그거 교회에 알려지면 그건 바로 저, 저 항전칙이고 뭐고 당장 징계받는다. 그거 알면서 왜 그런, 그런 허튼 소리를 하나. 안 지내는 거야. 막 빡빡 우기면서 매달리는 거예요. 의도로 하고 덤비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럼 어떻게 하나님 이제 소, 뒤로는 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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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쪽으로는 앞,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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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으로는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나님한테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해주라는 거예요. 안 된다고 막 이랬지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겠어. 그래서 계속 나는 안 된다. 무슨 소리냐. 그러지 말고 부목사님을 청, 저, 청해서, 청해다 하시던지 아니면 안 되면 정 안 되면 전도사님한테라도 하면 되지. 집사님이 그 사람이 잘 살거든요. 부자거든요. 의류사업에서 돈도 많고 큰 집 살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그때 저는 그때 그 전에까지는 그 집 가보지도 못했어. 근데 갔다 온 사람들 얘기에 의하면 막 농짝이 뭐 이태리 농짝인지 뭐 무슨 농짝인지 뭐 몇천만 원짜리 농짝이 있고 뭐 농에 있고 뭐 어쩌고 한다 소리 내가 들었거든. 아 그렇게 부자인데 목사님들도 쏠쏠쏠 매는데 자기 자기 말이라면 아 담임 목사님 안 되면 부목사라도 해서 하라. 왜 자꾸 나를 뭐, 그거 하려고 하냐. 아, 안 된다면서 뭐 얼마나 그 교묘하게 그 세상 논리를 펴가면서 해달라는데 어떡하겠어. 또 하나님께서 하라 그러고. 그래 그랬지 뭐 하나님 나 몰라요. 알았어요. 그러고 알았다 그런 거 언제 가면 언제까지 가면 되냐 이랬더니 뭐라는지 알아요? 삼십 분 한 시간 안에 오라고 했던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이것저것 생각할 새가 없이 시간을 딱 준 거예요. 요, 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이거요. 여, 저, 여기서 좀 그런데 요놈 새끼 어떻게 하나 한번 봐자 이렇게 하고 시킨 거예요. 공간도 안 주는 거예요. 그 뭐 어떻게 하나님께서 뭐 그러라고 그랬을까? 알았다고. 근데 그러, 그러라 그러노라 그러고 언제까지 가면 되냐니까 한 시간도 안 된 것 같을 때 기억으로는. 왜냐 우리 집에서 그 집까지 가려면 버스 타고 십오 분 가야 돼. 그리고 들어가고 뭐 어쩌고 하면 적어도 삼, 사십 분은 걸어가야 돼. 저도 버스 정류장까지 가야 되고. 그리고 그냥 가요? 옷, 옷이라도 깔끔하게 입고 가야지. 그러니까 뭐 한 시간 정도 줬는데 아니 시간이 그렇더라고요. 그래 뭐 전화 놓고서 하나님 어떡할까요? 그러니까 뭐 그 집안 이야기를 쫙 알려주시는 거예요. 성경 장절 다 줘. 찬송가 줘. 알았다 그러고 찬송가 대찬송가 찬송가 딱 들고, 들고 갔지 뭐. 딱 갔어요. 가, 갔더니 막 큰 상에 막 잘 차려놨더라고요. 그 뭐 갔는데 뭐 성령님께서 알려주고 말하셨는데 뭐고 걱정할 게 있어.
그 뭐 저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집사가 뭐를 알아요. 저는 우리 집에서 추도, 추도 예배를 한 번도 드려본 적도 없고 들은, 드려보는, 드리는데 가본 적도 없는 사람인데. 그, 그래도 뭐 그냥 이끄시는 대로 했어요. 벌떡 일어나서 자, 지금부터 예, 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도신경 했지 뭐. 그리고 쫙 끌고 가서 그 저 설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그 저 거기 그게 그거예요. 저 들에 있는 새를 봐라. 뭐 저 들에 있는 들풀을 봐라. 아무것도 안 해도, 예? 하나님께서 다 먹이, 입고 먹이고 다 하신다. 그, 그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 얘기를 하시면서 내가 그랬죠. 가면서 성령님 이 얘기면 제가 이제 찾아봤을 거 아니에요. 찾아보니까 그 말이라. 이 얘기는 아무라도 그 이거 이거 교회 다니는 사람 치고 이 얘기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얘기 해갖고 이게 하나님이 저, 저 성령님께서 말씀 주셔서 전했다, 전한다고 하면 저쪽에서 받아들이겠나요? 이건 뭐 문자적인 얘기밖에 못 하겠을 텐데. 그렇지, 그러시는 거예요. 그거 뭘 얘기, 그러면서 이제 그 집안 얘기를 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얘기했지 뭐. 집안 얘기 이제 지금부터 해드릴게. 갔다, 갔는데, 그 이제 예배하면서 저, 저, 설교를 하게 된 거예요. 설교를. <laughs> 참나. 그래갖고 설교하는데 저는 그 왜 그, 그런지 혼내키는 일을 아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방송도 그래서 제가 아마 하나님이 선택하신지도 몰라. 혼, 혼내키는 일을 제가 잘하니까. 그래갖고 그날도 뭐 그냥 뒤지게 혼내키게 했지 뭐. 혼내키는 얘기만 하시니까. 뭐라 하신지 알아요? 너희, 너네 집안, 그, 거기가 딸 둘이고, 막 아들이 하나든가 둘인가 이렇게 저 사형제인가 된대. 그러니까 사형제인지 삼형제인지 다 기억이 안 나. 근데 다 똑똑하대, 한 사람 같이. 하나같이 다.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런데 저들끼리 사이가 나빠. 그, 저, 뭐, 사위인지 무슨 사위까지 다 왔더라고. <coughs> 그러니까 이, 너희네들은 가족 간의 관계가 너무 나쁘다 이거야. 너희들 지금 이 얘기를 제가 입을, 제 입을 통해서 너희들한테 얘기하지만 이걸 만약에 고치지 않으면 너희들 큰일 난다 이런 얘기예요. 간단히 얘기하면. 그러면 막 혼냈겠죠 뭐. <laughs> 여러분 이거 성령님께서 가르쳐주면 자신만만해요. 목소리도 큰데, 큰 데다가 막, 막, 막 부러졌겠지만 뒤지게 혼냈겠어요 진짜. 그러고 나서 그 뭐 한 시간, 아, 아니 한, 한 삼십 분 했는가? 어쨌든 이렇게 하고서 이제 찬송가 부르고, 그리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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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주기도문하고 딱 마치고 밥은 차렸으니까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앉자마자 막 고기고 뭐고 많이 해놨더라고. 그러니까 열심히 맛있게 막 배 터지게 먹었어. 나머지는 뭐 그 사람들이 뭐 감동을 받았거나 뭐 욕을 하거나 뭐 이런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방송에서 자꾸 목사님들 왜 목사님이 목회하시려고 그렇게 힘든 짓을 하느냐. 성령님이 하라는 대로만 그대로 하면 아무 하자 없다. 교인이 뭐 감동을 받던 뭐 욕을 하든 아무 신경 안 써도 된다. 왜냐 나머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니까. 그러니까 막 생전 처음 본 그, 그 가족들을 놓고 막, 막 깐 거예요. 막 내 때까지 뭐. 그런데요, 놀라운 일이 났어요. 밥 먹고 막 있는데 빨리 이제 도망가야 되잖아. 왜냐, 아, 잘한다, 잘한다 하는 소리를 하고 그래야 칭, 저, 저, 칭찬하고 그래야 돈도 좀 주고 그러는데 뒤지게 깨, 깨는 소리만 했으지 돈이 어딨어. 진짜 돈도 안 줬, 안 주기도 하더만. 그리고 집사가 가서 했는데 그거 돈을 받아서 말이 돼. 돈 받았다 죽으려고? 그러고는 뭐 더군다나 어림도 없는 얘기지만 뒤지게 혼나 혼났었는가 그런 것도 없었죠. 그러고서 막 열심히 맛있는 거를 먹었어요. 먹는 걸 먹어야지 뭐. 그럼 뭐 막 먹었는데 제일 누나라는 분이 딱 일어나더라고요. 나는 앉아서 이제 먹고 있는데 탁 상에서 상머리에서 일어나. 그더니 아, 혹시 전도사님 되십니까? 그러더 저 목사님 되십니까? 그래. 아, 아니라고. 그러니까 전도사님 되십니까? 무슨 전도사냐고. 전도사도 아니고 저 저 이 저 저 저 동생 저 저 집사랑 똑같은 안수 집사라고. 아, 그러면서 어떻게 안수 집사님인데 어떻게 이렇게 우리 집안 내용을 속속들이 그렇게 잘 아느냐는 거야. 기가 막히다는 거야. 막 놀래가지고. 그래갖고 내가 웃으면 그랬지. 그거 제가 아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얘기를 했어 제가. 그 설교할 때도 다 얘기해서 전화통화할 때부터 그, 그 집, 집, 집사님이 나를 시험하려고 전화를 한 것이고, 그 다음에 시험하려고 하는 거 내가 다 알아서 성령님한테 안 간다고 하고 막 했노라. 근데 성령님이 막 가, 그래도 가라고 하시고 말씀도 주시고 다 저, 또 찬송도 주시고 이렇게 해서 왔다. 그러면서 이렇게 여러분들 혼내키라고 혼내키라고 했다고까지 해가면서 얘기를 다 했거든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그분이 제일 왕, 왕언니, 왕 누나라는 사람이 내가 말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꾸. 여러분, 이게 현실, 현, 실제적으로 저, 저, 현대 교인들이 그래요. 하나님이 성령님께서 말씀해서 전했노라고 이렇게 말해도 자꾸 내가 말했다고 말을 해. 아, 이게 참, 이게 육신의 사람이 정말로 이게 저, 대책 없는 거예요. 아니라고 설명을 해도. 그래가지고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집안을 이렇게 속속들이 아는 거냐. 아니라고. 내가 알, 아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알겠냐. 하나님께서 알려줘서 그대로 그냥 전달만 했으니 정말로 깊이 생각해라. 만약에 이번에 이렇게, 이렇게 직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다 전해, 전달해드렸는데 가족 간에 화해하지 않고 이렇게 안 하면 진짜 혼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막 열심히 밥 먹었지. 그러고서 뻘떡 일어났지 뭐. 저 나 가겠노라고. 그러니까 저 엘리베이터 앞에까지 쫓아와서 제가 나, 나만 혼자만 얼른 내려와서 도망갔지요. 그러고 나니까 이, 이, 이 양반이 저 그 다음부터 그 다음에 또 한 번 시험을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어쨌든 뭐 그때 생각나게 하시면 여러분들과 전달 전해드릴게. 서로 나누도록 할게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자꾸 성령님한테 물어보세요. 왜 성령님한테 확인 안 하세요? 성령님이 저 교통규제 돼야고 돼야 되고 체험이 있어야 되고 경험이 돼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계속 이 방송에서 하니까 어떤 사람이 듣기로는 이건 뭐 저 뭐 저 책에 책 읽고 열심히 책에서 하는 얘기나 전해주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체험하는 얘기를 요, 이, 이번 이 차 때 조금 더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될 수 있으면 여러분 내가 체험하는 얘기가 될 수 있으면 안 해. 왜냐면 체험하는 얘기 자꾸 하면 여러분들 간증 좋아하는 것처럼, 간증 좋아하는 거는 이거는 하수예요. 내가 뭐 이렇게 기적적인 일을 경험했으면 내가 뭐 어떻게 이렇게 재산이 늘어나고 부자가 됐고 이런 소리나 여러분들 자꾸 즐겨하고 듣, 듣기 즐겨하면은 영적인 부분은 빵이요. 아무런 도움이 안 돼 그거. 그러니까 자꾸 성경에 대한 하나님의 영에 대한 얘기를 자꾸 여러분한테 하지 제 경험 얘기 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 잘못 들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자랑으로 들릴 수도 있거든요. 제 자랑하는 것처럼. 여러분 이제 저도 물론 말씀 이 뭐 일 차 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영성훈련에서 막 은사능력 받을 때는 뭣도 모르니까 막 그냥 막 지 자랑하느라고 정말로 자랑했어 그때는. 왜냐면 영적으로 어리니까 어린애 짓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자랑하고 싶어 죽겠는 거야. 막 알고 상대방 거 막 알고 이러니까 막 그걸 막 다 얘기해주고 싶고 막 이게 이걸 못 참는더라고. 어린애니까 어린애 짓을 많이 한 적이 있어 제가. 근데 그때는 어렸을 때 얘기고 그 다음에 영적으로 조금 성장해 보니까 그냥 얼마나 참 부끄럽고 미안하고 죄송한 일을 했던 건지 우리 동기들한테 만나는 사람마다 다 잘못했다고 했어. 사과는 다 했어. 그렇지만 못 만난 사람들은 사과 못하고 헤어진 사람도 있어요. 왜냐면 그게 알려지면서 잘한다 잘한다 하는 수도 있지만 거의 다 책망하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저는. 그러니까 다 조, 듣기 싫어하는 소리를 많이 하게 됐지. 그때는 아무것도 몰라서 어린, 어린 정도에서 어린 짓을 하긴 했지만 지금은 이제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 자화자찬이나 하고 뭐 나 잘났어 하는 이 얘기 하는 정도는 이제 지났어요. 왜냐하면 영적으로 이제 성장 성숙이 어느 정도 돼서 그런 정도 여러분 앞에서 할 정도는 그렇게 어린 신앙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아직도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부끄러운 정도인 거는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여러분 앞에서 뭐 나 잘났어 이렇게 하려고 이 방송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돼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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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뭐 안수 집사라는 사람이 그렇게 시험을 몇 번 해서, 근데 그렇게 해서, 해서 그 사람이 그걸 다 시인하고 인정하고 했으면서도 그 사람, 그 사람들이 뭐가 변해진 게 있느냐? 못 변하더라고요. 그저, 아, 야, 이거 정도 선에서 그냥 멈춰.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 그런 것들이 만약에 있다 손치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제 하는 소리, 이 나누는 소리를 듣고 정말로 이게 확인이 되고 진짜일 것 같으면 여러분 이거 가지고 성령님한테 확인하셔도 돼. 여러분 거 확인하지 말고. 그래서 맞다고 그러면 여러분 것도 확인해 보셔. 내가 지금 잘 사는지, 옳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한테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한테 물어보셔야 된다니까. 이거 안 하시면은 교통교제가 안 되고 관계가 열리지 않으면 하늘나라는 못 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각에 하나님 하늘나라 갈 것 같지만 그렇게 해서 가지는 게 아니요. 하나님이 하늘나라 주인이 하나님인데 주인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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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하시는데 어떻게 저 천국을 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재판받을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재판할 판사님한테 이 땅에서 생명이 있을 때, 숨 쉴 때 회개할 거 있으면 회개하고 관계 막힌 거 있으면 관계, 관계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시작을 어떻게 해야 돼? 물어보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라는 거예요. 왜냐, 저가, 저도 그렇게 했으니까. 물론 저는 그때는 영적, 영적으로 더 성장성숙하신 분들이, 강사님들이 계속해서 이 지도도 해주고 했지요. 그러나 영적인 부분은 많이 지도, 지도받지는 못했어, 저는. 그러든 저러든 어쨌든 그런 영, 영성 훈련하는 과정에 제가 들어가서 삼 년 동안 그 과정을 겨, 저, 지냈고 그 과정을 겪으면서 어쨌든 갔지만, 여러분들은 이 방송 할 때는 제가 이렇게 나눌 때는 성령님께서 들어주시려고 나, 하시, 하시, 하게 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들고 가서 직접 성령님한테 물어보고 확인하기 시작하면 관계가 시작이 될 거라고요. 틀림없을 거예요. 왜냐? 뭐 안, 안 될 것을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시키시지는 절대 않거든. 왜냐? 제가 이미 하나님을 한두 번 경험한 게 아니거든. 지금도 경험하고 같이 하고 동행하고 같이 사는데 뭘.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이 방송 할 때, 이 말을 할 때는 이렇게 해주시겠다는 뜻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잘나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실 수 있는 계기점만 여러분들이 시작점만 만들면 되는데, 물론 금방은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생각해보세요. 수십 년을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했지만 하나님과 관계 한 번도 해보지 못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했잖아요. 그러니까 남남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 하나님이 꼭 저, 여, 여, 여러분 뭐 육신의 아버지보다 더 가깝게 여러분은 해가면서 신앙생활을 해왔다고 생각하는지 모르나 관계가 하나도 안 됐으니까 남남으로 사는 거잖아. 남남으로 수십 년을 살았는데 어떻게 하루아침에 하나님 나 이거 이런데 이게 어, 너 왔냐 그렇게 하고 금방 답변하실 수도 있고, 그러나 그거는 거의 드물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잘못 살았고 남남으로 살았으니까 하나님 앞에 내놓고 회개하고 하나님한테 납작 엎드려서 간절하게 구해야지. 정말로 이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로 알고 싶고 관계하려고 하는구나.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는구나. 이런, 이런 정도 저분이 볼 때 그런 정도는 되어져야 관계가 되는 거지. 그도 아니고 뭐 대충대충 해서 뭐 그냥 몇 번 했다가 안 되니까 아이고 뭐 괜한 소리 하는구나 이러고 끝나면 그냥 그걸로 끄시는 거예요. 그러고 그 대가는 뭐예요? 지옥 가는 거지요. 걱정 말고 정말로 붙들고 늘어지고 매달려 보세요. 어, 그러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수십 년 교회 다니고 수십 년 교회 다니면서 시간만 내버렸어? 돈도 얼마나 많이 교회에다 갖다 냈는데. 그런데 결국은 마지막에 천국을 못 간다? 이거는 이건 정말로 자다가 벌떡 일어날 일이지. 큰일 날 일 아니에요? 이 부분을 여러분 그냥 우습게 지나갈 거예요? 나머지 읽고 조금 저 시간 맞춰서 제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어 놓으신 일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십자가의 교제만으로 교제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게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성도는 육신이 마땅히 죽음의 저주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육신이 저주받아야 된다면 벌떡 자빠지지. 저주받으면 어떻게, 나가면 어떡하라고. 육신은 사단 영역이 있고 사단의 일을 하는 사단의 도구로 쓰였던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깨트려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이 깨냐? 아니요. 하나님께 성령님께 여러분 내놓으면 깨트리시는 건 그분이 깨트리셔야 돼요. 우리가 못 깨요. 그게 깨달라고 부탁을 하셔야지. 내놓고. 그리고 육신의 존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계속 지금 우리가 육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잖아. 성도와 십자가의 실제, 실제적 교제는 그가 자기 육신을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같이 보게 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자신의 육신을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같이 보게 되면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 관점에서 보는 건 소용없는 것이고, 성령께서 한 사람을 완전히 주관할 수 있으려면 먼저 육신을 십자가에 완전히 넘겨주는 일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육신의 전, 정체가 정확하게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드립시다. 여러분들이 이 일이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저 여러분들한테 뼈저리게 여러분들은 받아들이게 되어지고 뼈저리게 하나님 앞에 내놓고 회개하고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의외로 금방 금방 저, 저 교통하고 관계가 시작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교통하고 관계하는 거 시작하는 거, 거기 영성 훈련할 때 저는 이렇게 저 훈련 받을 때 했어요. 어떻게 했냐. 하루에 무조건 다섯 시간씩 기도하라고 숙제 냅니다. 이건 절대로 해야 된다고 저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물어보십시오. 이거 두 가지가 가장 주안점이었어요. 이 두 가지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저도 똑같아요. 이 두 가지는 여러분도 반드시 해야 돼. 육 개월까지 안 가도 돼. 제가 볼 때는 이 방송 보고 이렇게 해서 이, 이거 그냥 들고 들어가서 하나님한테 묻기 시작하면 내가 보면 일주일 안으로 여러분 어떤, 어떤 결과, 어떤 저 과정을 통하든 어떤 방법을 통하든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하나님의 답이 오게 될 거예요. 물어보는 게 있으면 답이 올 것이고 뭐 저 뭐 원하는 거 해달라고 하는 건 안 될 거예요. 그거는 하지 마세요. 물어보는 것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아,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부탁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 수 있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인정하지 않을래 안 할 수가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한테 답을 주실 거라고. 아, 이게 이러니까 저 사람이 저 나이에 와가지고 저렇게 소리소리 질러가면서 우리한테 듣기 싫은 소리 하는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게 될 거예요. 이거 아는 사람이 좀 빨리 많이 나와야 돼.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사람한 다른 사람한테 전파하고 전파하고 전파해서 이 방송 보는 사람 많아야 돼요. 더 많아져야 돼. 이렇게 보, 보는 사람 적으면 물론 뭐 저는 관계없는 일이겠지만 하나님은 정말로 불편하실 거예요. 그러나 뭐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그렇다고 어디 가서 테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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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좀 광고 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저 돈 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런 사람들이 자꾸 늘어나져야 이 방송이 보아지는 사람이 많아질 것이고, 그러다 보면 많아지다 보면 어, 어떤 사람은 계기점을 딱 마련할 수 있는 경우가 생겨날 거란 말이지. 이거, 이거 안 되면 이 방송 하나마나 소용없는 짓 하는 거죠, 저도. 뭐, 제, 제 일은 아니죠. 하나님 일이, 일이니까. 결과야 저는 모르는 거예요. 도구가 무슨 이유가 있어. 도구는 그냥 도구, 도구 역할만 성실히 하면 그걸로 끝! 나머지는 아, 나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지옥 가는 인원이 자꾸 많아지고 커지고 넓어지고 깊어지니까 저도 같이 안타까운 마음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머지 읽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께서 한 사람을 완전히 주관할 수 있으려면 먼저 육신을 십자가에 완전히 넘겨주는 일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육신의 정체가 정확하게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드립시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깊은 생각하면서 계기점을 만들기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